추워도 우리 성남 시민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연주를 해야 되겠죠. 어, 방금 소개받은 문재인을 사랑하는 모임의 전국 대표를 맡고 있는 김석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대통령이신 문재인을 사랑하는 모임 전국 대표가 왜 이재명을 까느냐. 다시 한번 제가 요즘 활동하고 있는 것이 이재명 낙선운동 운동본부의 전국 대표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좀 전에 대단하신 우리 이호성 의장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 많이 느끼셨겠지만은 저 역시 지금 참담한 심정으로 어, 여러분의 말을 하다가 제가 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제가 십이월 초에 대장동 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연대의 공동대표로 참석하면서 어, 그저께 어, 저 세상으로 가신 이병철 대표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 두 번, 세 번, 세 번이죠. 세 번 정도 어, 술자리를 같이 하면서 어, 경상도니까 선배님, 후배님 하면서, 물론요, 우리 모동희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어, 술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배님, 많이 불안합니다. 선배님은 어떠십니까? 그 후배님, 저도 매일 어, 협박과 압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자주 연락하고 우리 이호성 의장님을 다 의지해서 반드시 대장동 게이트를 밝혀서 국민에게 진실을 알리도록 우리 같이 함께 힘씁시다 했는 게 바로 엊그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술자리를 했는 게 여기 십이월 이십오일 이 자리에서 행사 끝나고 저 성남중앙시장 가서 소주잔을 기울이면서 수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어, 그러고 난 뒤에 일월 육일 날 저희들 시민연대 받는 게 그게 생전의 이병철 후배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사인이 어떻게 밝혀졌습니까? 대동맥 파열에 의한 심장마비. 저도 그렇게 갈 수 있겠네요. 그죠? 저희 집에 있는 아들과 아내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빠, 네 번째 죽임이 아빠가 안 되시면 좋겠다. 저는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어떻게 된 건지 대장동 게이트를 파헤치는 사람들은 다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무서워요. 저도 인간이니까.
예, 어제 그저께 어, 우리 고 이병철 씨 발인에 참석을 했습니다. 어머님이 여든한 살이고 딸이 이하늘 스물네 살, 아들이 이성원 스물두 살입니다. 제 손을 붙잡으면서 대표님 꼭 아빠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주십시오 할 때 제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저도 하염없이 울면서 그래 성훈아 하늘아, 아저씨가 큰 힘은 없지만 반드시 아빠의 의문스러운 죽음에 대해서 진실을 꼭 밝히겠다. 얼마 전에 또 작고하신 어, 십이월 이십사일이죠. 바로 이 성남 분당대 서울병원에서 발인을 했던 김문기 씨 의문사 진상규명에 제가 또 전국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짊어진 짐이 참 무겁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 저희 문사랑 회원이 전국 회원이 만 명입니다. 만 명에게 어, 밴드나 페이스북이나 카톡으로 여러분들이 지켜주고 여러분들이 응원해준다면은 끝까지 이재명이가 몸통이라는 것을 밝혀서 전 국민에게 진실을 꼭 알리는 데 주력하겠다, 이렇게 맹세를 했습니다. 제가 자꾸 이야기하면 자꾸 눈물이 <laughs> 앞으로 가려서 오늘은 저희 장기인 하모니카 연주로 여러분들에게 어, 오늘 행사를 좀 빛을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올라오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어, 신청곡을 한 두 곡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자리에는 어, 보수 진영도 진보 진영도 있, 있기 때문에 어, 보수 진영에서 좋아하는 노래 한 곡, 또 진보 진영에서 집회 때 부르는 노래 한 곡, 그리고 다 같이 들으면 어, 좋아하는 노래 하모니카를 어, 세 곡을 연달아 메들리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노래가 있으면 따라 불러주십시오. 겨울에는 하모니카 불기가 참 힘듭니다. 북녘 땅에 두고 온 우리 이산가족 여러분, 남녘 땅에 두고 있는 북한 동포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라고 합니다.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좀 여기 오기 전에 저희 집사람이 오늘 어디 가노? 이러니까 제가 분당 간다 이러니까 하는 말이, 당신은 까만 안경 사줄 테니까 이거 하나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서울 지하철 일 호선에서 구 호선까지 다니면 하루에 삼십만 원은 불어올. 여러분 인정합니까?
예! 내가 매니저 할게요.
예. 자, 우리 저, 어, 국민의힘 당원협의회에서도 나오셨지만은 죄송합니다. 저는 항상 집회 오면은 님을 위한 행진곡 불러야 됩니다. 예. 여러분 찬성하시죠? 예, 같이 한번 님을 위한 행진곡 가신 유한기, 김문기, 이병철님을 그리면서 산자야 따르라 님을 위한 행진곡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같이 불러주시죠.
예. <laughs> 앵콜 세 곡 한다 했잖아요. 예. 앵콜은 세 곡 부르면 안 돼요. 한 번 더, 한 곡만 더 하면 앵콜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그저께 여의도에서 앵콜이 나와서 뽕짝 노래 중에서 저희 아버님의 십팔 번 곡인 나그네 서름을 부르니까 굉장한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아시죠? 나그네 서름 한 번 더 연주해 드리겠습니다. 돌아가신 저희 아버님을 생각하면서 저희 아버지 십팔 번 곡입니다. 약점만 드시는 석준아! 하모니카로 불러라 마! 이래서 하는 게 바로 나그네 서름입니다. 예! 일 절 한 곡, 한 곡만 더 해드릴까요? 예. 예. 돌아가신 김문기 씨 교회를 다니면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또 신청이 들어왔으니까 또 어제 아래께 돌아가신 이병철 대표님도 성훈이가 그러더라고. 아빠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교회 노래 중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 평화를 그리고 가족을 그리면서 불렀던 노래란다. 이 연주하면 제가 눈물이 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